자, 저는 제목이 신안의 네 사람 이야기로 정했습니다. 어, 지금 앞쪽에는 굉장히 큰 그림들을 또 그려주셨고 정책 얘기해 주셨고 또 뭐 제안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주민들이 태양광 사업이랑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주민이익공유제를 도대체 어떻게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가, 당사자적 경험이 상당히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몇 차례 답사를 따라다니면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그중에 가장 길게 이야기를 나눈 분 네 분에 관해서만 어, 제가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고 계신지 좀 정리를 해봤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크게 네 분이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 관망하시는 분, 그다음 참여하시는 분, 그리고 완전히 적극적으로 주도하시는 분 네 분이 그 선정이 됐습니다. 제목이 제가 말씀드리려는 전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하시는 분은 굉장히 강력해서 뭐 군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시는 분이고, 한 분은 염전 주인이신데 태양광 사업에 관여 안 하시고요. 또 한 분은 염전 주인이신데 태양광 사업에 임대를 해주신 분이고요. 또 한 분은 태양광 발전소에서 발전 사업체에서 직접 관여를 하고 계신, 예, 분입니다. 어, 제가 작성 중인 원고의 경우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네 분에 대해서 어, 나라는 일 인칭 시점으로 글을 쓰고 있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찾아본 뭐 구체적인 자료는 글상자나 내지는 어, 주석을 통해서 이렇게 이해를 돕고자 했습니다. 어, 네 분이 하신 말씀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공통적으로 신안을 뿌리에 두고 계신 분들이었고 자부심이 상당히 컸습니다. 방금 전 발표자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는 공간에 비해서 어떤 공간이나 위치에 대해서 나름의 의미나 또는 의미를 부여하는 경우를, 그런 감정이나 애착감을 장소감이라고 하는데, 이분들 네 분 공통적으로 신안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애착과 장소감을 갖고 계신다, 이런 걸 확인을 했었고요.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사업에서 되게 중요한 그 맥락으로 작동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내용은 안좌면과 비금도의 공간 변화인데, 어, 네 분 모두 이런 땅 자체가 조상들이 사백 년 전부터 서서히 만들어냈고 일궜다라고 하는 자부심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 분이 공통적으로 여기와 바깥을 좀 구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외지인들은 섬을 이용하고 이익만 보려고 한다라든가, 또는 섬에 있는 것이면 우선적으로 섬의 걸 이용해야 된다라든가, 또는 섬에 대해서 안 좋은 평판 혹은 잘못된 평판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고 걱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오른쪽에 보는 거는 구체적으로 그분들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왔는데 색을 좀 구분했습니다. 파란 색깔로 표시한 경우는 좀 반대쪽에 가깝거나 관망에 해당하는 분이고요. 초록색이나 또 노란색 표시의 경우에는 이제 좀 찬성이거나 중간인 경우 표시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방금 전 발표자도 말씀하셨지만 이분들에게 공통적으로 염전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계십니다. 우리의 과거이기도 하고 현재이기도 하고 미래이기도 한데 주민 대부분이 염전에 관여하고 있는 생업이고요. 스스로 자경을 하시거나 혹은 종사원을 고용을 했는데 뭐 관련된 그 뭐 일자리나 비용은 와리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염전이 그동안 상당히 고난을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보시는 것처럼 식품으로 전환되면서 여러 가지 규제를 받게 되고 바닥도 많이 바-, 바꾸고 뭐 다이옥신 나온다고 하니까 비용도 많이 들었고 빚도 많이 졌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미세 플라스틱이나 후쿠시마 사태가 또 연동이 되니까 굉장히 고난을 겪고 있는 사업이다라는 것이고요. 염전 소유주들이 전반적으로 노령화되고 있는 것도 큰 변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염전의 변화에 따라서 생활 공동체도 변화된다라고 평가하고 계셨고요. 네 번째로는 이런 그 기존의 염전도 이분들은 농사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이 농업과 염전을 이제 태양광이 대체하게 됐다라고 보고요. 이런 이제 저기 보시면 비금 염전이 태양광으로 거의 접수가 됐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이게 접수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소금값이 막 상당히 많이 폭락했기 때문인 거고 그때 많이 그 염전을 어, 태양광 사업에 많이 임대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유들이 좀 있으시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소금값이 굉장히 큰 영향을 줬던 것 같고요. 그로 인한 변화들을 보면 어, 전반적으로 그 염전에 뭐 임대를 해줬을 경우에 돈을 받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본인이 계속 쟁여두고 쓰시는 게 아니라 자식들한테 좀 뺏긴 <laughs> 경향도 있고, 그다음 이후에 소금값이 또 다시 올라감에 따라서 이제 감정적인 또 변화들도 있으셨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태양광 발전소는 그 자체로 일자리가 많지는 않았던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염전으로 인해서 기존엔 젊은이들이 종사원으로 많이 들어왔는데 염전이 한 반 정도 또는 삼분의 이 정도가 어, 태양광으로 바꾸면서 전반적으로 일자리 수는 줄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요. 여건과 상황에 따라서 수익 나는 쪽이 굉장히 많이 좀 변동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태양광 자체는 일자리가 많이 생성된다라고 판단하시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태양광 자체에 대해서는 그냥 대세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좀 동의를 하고 계셨고요. 그 자체는 반대하지 않지만 어, 뭔가 절차는 좀 신경을 써야겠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셨고 추진 속도가 좀 빠르다라는 말씀도 좀 하셨습니다. 걱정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광 관련 뭐 송전선으로 포함해서 인프라로 인한 건강 피해나 또는 어 뭐 환경 피해, 그리고 바다나 어업에 대한 피해, 그리고 복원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우려, 그리고 경관에 대한 우려, 뭐 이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하셨고요. 어 그다음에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딱 재생 가능 에너지 염전만 이제 주목을 한다기보다는 우리 지역, 우리 마을 전체가 어떻게 하면은 발전할 것인가에 관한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신안은 공동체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염전도 공동 관리를 하고 공동으로 펜션도 운영을 하고 시금치 체험학교도 하는 등 이게 공동체라고 하는 개념들이 상당히 큰데 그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의 사업들을 좀 들여다보고 계시고 미래에는 어떤 모습일까도 계속 이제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저희들이 만나는 과정에서 신안군 전체의 발전 방향에 대한 논의들이 좀 상당히 많았고 어, 나라에서 주는 발전소 주변 지역, 어, 뭐죠? 주변 지역 지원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해수담수화나 요즘에 이제 가뭄이 심하니까 혹은 전봇대 없는 마을 같은 것도 좀 해보, 해보면 어떻겠냐 이런 제안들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군에 대해서는 이제 기대도 있지만 좀 비판적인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군은 상당히 여전히 어려운 존재고 또 군 공무원들이랑은 또 지역분들이 일단 좀 친하게 지내고 잘 알고 지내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정보 공개나 공유는 좀 잘 안 되고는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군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협동조합이 더 주체가 돼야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개와 소통과 관련해서는 이제 기존의 신안 전체에서 주민 고지나 정보 공유 없이 사업이 진행되는 경우 이른바 주민 봉기가 몇 번 <laughs> 일어나셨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지금 재생가능 에너지 사업과 관련해서는 사업 내용에 대한 이해가 그 주민들마다 좀 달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사업 내용을 설명하고 설득하는 입장에서 어, 좀 실, 쉽지 않다. 어른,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설득하기 쉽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뭐 예를 들면 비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기존 사례가 있어서 이미 했던 데를 가서 견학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하시면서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진 것은 아닐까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신뢰나 참여의 수준이 저는 되게 강조가 됐었는데 어, 비금 같은 경우에는 주민이익공유제에 더해서 주민 참여제를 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어서 전체적인 이 사업 광, 어, 과정에 있어서 참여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좀 저희가 가늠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한, 다른 한편으로는 주민들 전체가 이 사업이 제대로 우리가 들은 대로 진행이 될지 말지에 대해서 좀, 어, 신뢰 부분이 <laughs> 좀 차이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알 권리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었고요. 어, 전반적으로 그 프로젝트 단계, 사업 진행 단계에서 주민들이 참여하는 수준들은 좀 더 그 최종 보고서에 좀 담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신안 재생에너지 사업이 나머지 지속가능 발전 목표랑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좀 살펴봤을 때 우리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열일곱 개라고 본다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태양광, 뭐 주민이익 공유제나 태양광 사업은 주로 기후행동이나 깨끗한 에너지 목표를 지향하고 있다면 일자리나 경제성장에 관한 목표, 그리고 해양생태계 보존, 육상생태계 보존의 이 목표와는 약간 상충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너지도 있겠지만 trade-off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가장 핵심으로 이런 것들을 아우르고 조정할 수 있는 역할이 파트너십과 협력 혹은 역량 강화나 소통 부분인데 이 부분은 좀 부족한 측면이 있지 않나라고 어, 주민들이 판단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뒤에 있는 내용들은 좀 참고하는 내용이라서 작성을 해봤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